네, 제가 지금까지 하는 모든 라이딩을 통틀어서 가장 힘들고요. 가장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는 라이딩입니다. 지금 시간은 4시 20분이고요. 제가 어제 오전 9시에 출발했으니까 거의 20시간 동안 라이딩을 했습니다. 와, 진짜 미쳤네요. 아니, 그냥 사방이 검정색이에요. 아무것도 안 보여. 안녕하세요, 유능입니다. 안녕하세요, 진호 친구 청용입니다. 네, 오늘은 강원도 소기 라이딩을 해볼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갈 거리는요 거의 180km 정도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장 많이 갔던 게 춘천이었는데 그때가 아마 98km 정도 됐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번 네 오늘 가는 도전이 가장 긴 저의 역대급 도전이죠. 네, 저의 역대급 도전입니다. 나 가기 전에 뭐 가다가 망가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진노스이 매장 와가지고 이렇게 자녁을 정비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공구나 튜브 같은 것도 챙겨가지고 갈 거니까요. 이렇게 매장에 와봤습니다. 그럼 일단 정비 좀 하다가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선생님네 그럼 이제 소고기 먹으러 횡성까지 출발해 봅시다 goodbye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호 친구 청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소고기를 먹으러 횡소에 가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소고기가 먹고 싶어서 가자 했는데 기름값이 비싸서 떼타고 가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 소고기 먹을 수 있겠죠? 당연하죠. 기름값 바뀌어서 그만큼 한우를 먹겠습니다. 제가 볼땐 소고기를 먹으러 가다가 저희가 이제 조난을 당할 것 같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그것 또한 경험이기 때문에 <laughs> 예 일단 아 지도를 보니까요 중간에 기차도 없고 지하철역도 없어가지고요 예 돌아올 수 없습니다 지금 갈까요? <laughs> 지금 출발한 지한 40분 정도 됐고요 지금 10km 왔습니다 10km 벌써 10km예요? 벌써? 뭐 어. 금방.. 거의 돼 왔네요 네. 아 17번만 더 가면 됩니다 온 만큼 거의 왔어요. 거의 다예뭐 거의 다 왔습니다. 예, 뭐 예. 원래 시작이 반이죠? 아 네. 시작이 반입니다. 네. 아주 자신감 좋은 모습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네, 지금 15km 왔습니다. 네, 이제 15km 왔어요. 177km가 총 거리니까 어, 한 162km 남았네요. 많이 남았습니다. 오늘 너무 더워요. 오늘 35도까지 올라간대요. 너무 덥습니다, 지금. 아, 네. 이제 15km 왔는데 네, 어떻습니까? 아직까지는 뭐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어, 네, 날씨는 좀 많이 덥죠? 네 많이 더운데 그래도 오는 길에 그늘이 생각보다 좀 많아서 I'm just not getting any brain burns. Cause nobody gets, nobody guess, nobody gets I'm looking for fair. 지금 한 20km 정도 온것 같고요. 한 155km 정도 남았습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좀힘들진 않은데요. 많이 덥습니다. 일단 그만 빼면 좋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조금 BMX 안장이라 그런지 너무 딱딱합니다. 네 너무 딱딱해가지고 지금 좀 전립선이 좀 많이 아프네요. 엉덩이쪽이 좀 아픕니다. 다음에 라이딩 올 때는 꼭이 안장 커버를 씌우거나 다른 안장으로 교체해 가지고 라이딩 가야 될것 같습니다. 네, 이제 확실히 점점 도시를 벗어나는 게 보이죠? 우! 와, 여기 여길 만나네. 여기 기억하시나요? 여기 저번에 춘천 라이딩 때 우연히 발견했던 곳인데 아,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때랑 경로가 똑같아요. 와, 여기 또 만나네. I g i v e up all of my little addictions But I'm still stuck with some tough decisions yeah. Now I'm up against the wall And I'm looking for your attention 와 지금 햇살 보십시오 너무 뜨겁습니다 와 어때? 아 너무 뜨겁습니다 진짜 <laughs> 그래도 중간중간 끝까지 가려면은 중간중간 쉬어야 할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지금 익어버릴 것 같아요 아 너무 뜨겁습니다 어. 쨍쨍해요 햇살이 어. 이제 1 5 0 k 로 정도 남았는데요 날이 너무 더워요 오늘 날씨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아, 제 인생에서 세 자리 순화되는 라이딩은 이번이 최초입니다. 아, 이게 성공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최대한 갈수 있을 때까지 한번 가봐야죠. 아마 밤 늦기도 할것 같아요. 잠깐만. 요 폭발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가요? 아, 제가 예사, 이상한 것보다 훨씬 오래 걸립니다. 지금까지 이거밖에 못 왔다는 게좀 말이 안된다고 거고요. 솔직히 저 지금 상황으로서는 예, 조금 예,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라인것 같습니다. 아, 일단 갈그 때까지 가보겠는데요. 너무 덥고 해가지고 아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무 생각이 안 나네요. 야, 확실히 여기 보시면 경는 진짜 끝내듯는데 예 경치만, 예 예. 경치만 좋습니다, 경치만. 예, 아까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너무 기뻤습니다. 아, 아주, 아주 재밌게 왔는데, 이제. 한 5시간 동안 타다 보니까, 이제. 예, 그냥, 감흥이 없네요, 예. 야, 그래도, 아직까지는 좋틸만 합니다. 그래도 힐링하러 온 건데. 예. 일단 경치라도 좋아가지고 참 다행입니다. 제대로 갑시다. 고! 고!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때는 엄청나게 추운 겨울이었잖아요. 하, 그때는 겨울이라서 정말 잘못 선택했다 생각했는데요. 네, 오히려 겨울이 났습니다. 네. 차라리 추운 게 나아요. 지금은 너무 더워가지고, 이 체력 소진이 너무 빨리 됩니다. 평소보다 두세 배는 체력, 체력이 정말 빨리 닿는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오늘은 정말 힘든 저의 역대급 라이딩이 될것 같습니다. 중간에 지하철역이 많아가지고, 아, 타고 싶은 욕구가 정말 많았지만 이것은 유튜브 각을 떠나서 일단 제 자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요. 최대한 저의 최선을 다해서 한번 라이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오르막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래도 이렇게 내리막길이 나오니까 좋네요. 비가 오면 무지개가 뜨죠. Yeah, crossing me oh We do this every day, we do this love for life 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 rise You make it shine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me fall in love 진짜 시장합니다. 터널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요.